예, <clears throat> 추후 불법 행위로 인한 추후 보완 상고장을 제출하였습니다. 예, 거기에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피고 이류 CNS와 관할 관청인 피고 유성구청의 불법 행위에 대하여 간략히 서술합니다. 이 사건 원고는 이 피고 이류 CNS 대표 조남생에게 원고의 지분을 95.56875 제곱미터를 매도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원고의 토지가 이류 CNS사로 넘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원고의 토지는 불법 미등기 전매로 넘겨 신탁회수로 은닉을 했습니다. 또 미등기 가로 열고 매도한 적이 없으므로 팔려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피고 유성구는 환지처분 2014년에도 95.56875제곱미터의 재산세를 31만 7,760원을 받아갔습니다. 원고의 토지대장을 이루 CNS에 팔지도 않았는데 이루 CNS 것이라고 토지대장을 발급해 주어서 이루 CNS는 토지대장을 첨부하여 불법 등기 말소 촉탁 행위에 가담한 것입니다. 피고 유성구는 환지 확정 처분 조서 을, 라 제5-2호증에 보면 원고의 지분은 성명 이루 CNS 주식회사 가로 열고 한국자산신탁 가로 닫고 법인 번호와 원고 박서영 주민번호 570603 2-5-가 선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유성구는 2011년 원고의 토지가 수용 재결이 안 된 상태에서 이 원고가 환지계획의 금전청산을 진정하자 2012년 2월 2일자로 피고 조합 측에 환지계획 변경 검토 요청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회신을 하였습니다. 이 회신을 받고서 원고는 안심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피고 유성구는 원고의 토지를 또 과소토지라고 괴롭혔습니다. 또 유성구는 원고의 토지를 만들어서 원고의 토지를 만들어서 이루 CNS로 원고의 토지를 만들어서 이루 CNS 토지로 만들어 토지 대장을 신탁회사로 은닉하게 하였습니다. 환지 처분 공고하면 토지 대장 및 환지 계획 인가서를 첨부하면 새로운 등기부로 기록하여 생성되는 것입니다. 가로 열고 등기 촉탁서 참조. 여기서 유성구는 원고의 토지 대장을 또 과소토지라고 괴롭혔고, 또 유성구는 원고의 토지 대장을 이루 CNS 토지로 만들어 원고의 토지를 이루 CNS 토지로 만들어 신탁회사로 은닉하였습니다. 그게 금전청산 인가 재결. 예, 다음에 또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보완을 해서, 예, 조금 지금 무슨 얘기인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